아우. 야, 역시.
아우.
야간.
와우.
야경이
My house. 요나테 our house.
아, 불을 끌까?
그래.
오.
와.
나온다, 나온다.
야, 야. 야. 야경 예술이야.
이거는
Watching the sunshine lace the gray. I don't know why you wouldn't stay. You should come south of the river, where the loving is gold.
형 거기서 봐봐, 다들.
스무스하게.
아니 근데 좀 그지 같아.
야, 근데 요즘 엠지 애들 호캉스 와서 이렇게 이렇게 차렷해서 이렇게 찍어? 아니지, 아니지. 호캉스는 가운 입고 찍어야 돼, 가운.
가운?
아, 같이 옷을 맞춰서.
그치.
나 똥 싸고.
야, 우리 우리 아니, 똥 싸면 어떻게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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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싸지 말고. 야.
아니, 아, 똥 마려.
이러자, 일단. 씻고 일단 가운 입고 그걸 찍자.
어. 그러면 씻고 가운 입고 여기서 만나자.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요즘 엠지 애들이 가운 입고 찍어? 가운, 호캉스 오면 무조건 가운.
아, 그래? 오케이.
알았어. 야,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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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방에 나와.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야, 야, 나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어떻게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있어, 여기 왼쪽에 있어, 여기 왼쪽에.
제일 럭셔리한 방에서 혼자 쓰기야.
티비 틀어서 사람 수 나오게 할래?
어. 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있어, 여기 왼쪽에 있어, 여기 왼쪽에.
형 그렇게 베풀지 않으면
야, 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내 방에 들어오지 마. 내가 뭐 어떻게 이긴 건데.
베풀지 않으면 당한다.
지금도 늦지 않았어. 일독을, 응? 바꿀 사람은 얘기해.
홍인규 일독. 아, 힘들다.
그만. 좋아. 나가, 누구야?
내 가방.
야, 다 가지고 가. 가가. 내 방에 침 놓친가?
아, 그럼 지저분해져. 안 돼, 안 돼.
가져가. 안 돼.
형, 호캉스에서 지저분해져. 질려버렸다, 질려버렸어.
형, 아니 여기 여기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view가 제일 좋네.
어, 나쁘지 않아, 여기. 젊은 날에.
Beautiful, beautiful girl. 자기야, 지금 숙소 들어왔어. 잤어?
자려고 누웠는데 지금 오빠가 탁 전화해서 깼어.
그랬어? 미안해. 여기 connecting room인데 스위트룸이거든?
어, 오빠가 내 거야?
<laughs> 아니, 아직 모르지. 그건 내, 어, 내일,
아, 자고 난 다음에 결정하는구나.
어, 내일 이제 체크아웃 하기 전에 이제 결정하지.
요즘에 아침마다 여기서
나가!
어, 어, 왜, 왜?
나가! 내 방이야.
아니, 저 여기 extra bed 안 왔어요?
엑스트라 안 왔어. 나가! 나가! 나가!
Yeah, we, we don't have extra bed.
어, 게임을 했어.
어,
방이 두 개인데 하나는 더블 bed인데 큰 더블 bed인데 근데 내가 이겼어.
아,
그래서 가장 럭셔리한 방에서 음, 어, 혼자 잘 수 있어.
방에서 혼자 자고 있어?
<laughs> 지금 가장 독박수는 많은데 너무 행복해.
응. 썸을
<laughs> 왜, 왜, 왜 써?
기역자로 가도 되니까 독박 안 걸리고 돈 안 쓰면 좋겠다.
그래서 나가! 누구야? 나가! 안 돼! 안 돼, 안 돼, 나가.
아, 씻는 것 때문에 안 돼. 촬영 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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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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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저기 네 명 있어.
나가, 나가, 나가. 아니면 네가 내 일독을 가져가. 어, 쫓아냈어.
잘했어.
사람이니?
고집 못 이기지 않대 이거.
아, 여기 씻으면 돼.
내가 어떻게 얻어낸 방인데.
아, 나는 진짜 뱃살을 빼야겠다 이제.
거미 알찬?
이건 안 되겠어. 나는 너무 창피해. 어쩌다 이렇게 됐지 내가. 무절제한,
그거 하고 이거 입어보면 안 돼? 나 이거 형, 형 입게 하려고
무절제한 술과
집에 있는 거 형 배, 배 때문에 이거 갖고 온 거야.
너 집에 네 거야?
응, 집에서 갖고 왔거든. 거미 알찬 배한테 딱이지.
와.
축하합니다. 생일차. 어휴, 불 좀 꺼주세요.
알겠다, 이거. 그래, 그래.
어, 그런 느낌이지 뭐.
살겠다 살겠다.
아, 아우. 아우. 오렌지 주스. 야, 이게 이게 호캉스지.
어, 좋아. 어, 너무 좋다. 인구야, 너무 좋다.
신생각 좋아?
좋아.
형, 껴줄게. 됐어.
예. 나 머리 또 만져야겠지 그럼?
아니, 머리 안 만져도 돼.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
아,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다고?
이렇게 해서 그렇죠.
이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반대. 그리고 마카롱 하나 들고.
됐어, 좋아.
아, 그래?
어,
난 느낌 있다, 이런 느낌?
어,
난 아저씨가 아니다. 은규야, 일로 와봐. 동민아, 일로 와봐.
오, 장난했어.
대박이다. 이 아저씨 나오지 말라 그래. 우리 넷이 호캉스 하게. 아니 그냥 딴 방이구만, 딴 방이야. 씨, 안 되겠다. 창피하지. 와서.
와우.
아, 저 아저씨 음악 틀어놓고 호캉스 즐기고 있는 거야?
완전 혼자 즐기고 있나 보다.
와봐.
앉아서
이게 뭐야? 이게 호캉스라고?
어, 이렇게. 아, 여기 여기.
I don't need to try. Think I finally realized that I'm all good, don't need a guy. 'Cause I'm the lover of my own life.
살짝 나와봐.
야, 호캉스 느낌 나.
좋았어.
어, 저거? 봐봐. 와, 이게 호캉스야? <laughs> 목살. 야, 목살 좀 빼줘봐.
근데 요즘에 챌린지 뭐 하나 찍으면 될 것 같은데. 다섯 명 다.
챌린지?
아, 와인 들고 괜히 막 느낌 있는 척 하자.
야, 그거 있잖아. 야, 음료수 하나씩 들어봐. 알지?
뭐?
이거. 이거, 이거.
괜찮아. 와인 먹을 사람.
오, 있어 보인다. 어, 불 끄고.
불 꺼봐, 불 꺼봐.
불 끄고, 불
안 꺼도 돼, 안 꺼도 돼.
아, 불 끄고 이거.
어, 있어 보인다.
오, 이걸 뺐어. 아, 이걸, 이걸 옆으로 하자.
야, 야, 성공한 라이프를 위해서.
와. 형, 저 view 봐.
성공한 라이프.
그럼 형, 살짝 먼저 그쪽.
어, 약간, 오케이, 오케이.
내려.
이쪽, 이쪽.
그쪽 내려.
이쪽 내려야 되지.
그치, 우리가 살짝 이렇게 보여야 멋있어.
어,
후드적 해야 돼.
이렇게.
젖꼭지 나 나오면 안 돼. 십 초 안 해도.
약간 성공한 사람의 그 웃음이 있어.
홀드, 홀드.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아, 미안해.
남자, 남자, 남자끼리 사랑하는 사람들 동호회 그런.
안 되겠다.
어, 이거 안 되겠다.
아니면은 이, 이, 여기로 이, 여기 이렇게 해볼까?
어, 비친 모습, 우리.
어, 비친 모습.
어, 비친 모습. 어, 약간 좀 그거 같다. 그 죽은 사람들.
아, 우리 이렇게 이렇게
어,
호캉스 어떤 걸 해야 되는 거야?
호캉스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진짜. 김대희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씨.
남자들끼리 먹는 건 없네.
남자들끼리 온 건 아예 없는데.
우리가 만들자.
만들자. 우리도 할 수
우리가 그거 챌린지 하면 되잖아. 딴 따라 따라 단. 허니.
그래. 알았어. 어, 허니.
아, 죄송합니다.
아, 뭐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아니.
진짜로.
아, 진짜 이렇게 좋은 데서 처음 씻어봤어요. 아니, 다섯 명 다 있는 사진 한 장 진짜 내가 내가, 내가 찍을게 셀카.
그러면 화장실 제일 예뻐요.
가자. 아, 조명이?
조명이 밝아야 돼.
그 거울, 거울로 찍는 거야.
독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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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박자.
어, 진짜 뭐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뒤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래, 이렇게
뒤로, 뒤로 하는 거.
이렇게 앉아가지고.
앉아서.
다 이렇게, 이렇게 앉으면 웃길 것 같아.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래서 앞에 두고.
아, 그래. 어, 이런, 이런 거 하더라. 어, 엠씨 이거, 이거 하더라, 하더라.
아니, 아니, 한쪽을 벗자.
그래, 다 오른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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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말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호캉스. 호캉스!
싱가포르 있어야 돼. 내가 지금 지금 불러.
아니, 아니, 이게.
아니야. 아니야.
먹어.
집에.
부처님을 만나러 하늘로 간다!
아, 웃겨.
아, 이제 곧 부처님 오신 날이.
어. 벌레.
불강스.
야, 불개미가 들어왔어.
어? 불개, 어허! 불개미도 생명인지라. 탄생을 할 수 있는.
어, 나온다, 나온다. 어, 대박이야.
오. 오, 떠 있는 것 같아.
레디, 액션. 호캉사.
오.
오.
됐다. 우리 챌린지 나왔다.
그래.
어.
그래, 우리가 호캉사 챌린지 하면 돼.
호캉사 챌린지.
호캉사 챌린지.
어.
하다가.
아니, 세 개만 하면 될 것 같아.
하다가.
응.
레디, 액션.
호캉사.
이거만 마시고 잘까요? 이거 레드 와인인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이것도 아까워. 이것도 지금 여기.
완전 고급 안주인데.
어?
잠깐만 이게 얼음, 얼음이 없네.
아우 씨.
레드네.
어. 어. 어우.
오, 그만큼 마신다고?
아유 좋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아 웃기다. 어? 그치. 인스타 감성 나올 줄 알고 내가 숨겨놨어.
<laughs>
결국 개그로 갔어.
즐거운 상상 채널 S.